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에게 경제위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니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경제위기가 필요하다니 뭐 한국 경제가 망하길 원하는 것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그거는 조금 오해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 경제도 이제 착륙해야 될 시점이 온 것인데요. 그 착륙이 편안하게 하는 연착륙이냐 아니면 기상 상황이 좋지 않아서 조금 거칠게 하는 경착륙이냐의 선택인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연착륙하기에는 매우 힘들 듯 보입니다. 그래서 경착륙, 조금 불편하게 고통이 따르는 경착륙을 해야 될 텐데요. 이렇게 착륙을 해야지 새로 연료도 넣고 수리도 하고 다시 비행기가 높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만일 착륙을 하지 않고 계속 지금 상태로 떠있길 원한다면 더욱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는 착륙, 그러니까 위기가 절실히 필요하다라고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상황을 간단히 살펴보고 우리와 비슷한 상황을 겪었던 일본과 스웨덴의 상황과 그리고 이들이 어떻게 대처했는지, 그 결과는 어떻게 서로 다르게 됐는지도 비교해 보면서 살짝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상황을 간단히 살펴보겠는데요. 개인들의 부동산 자산, 건설 기업들에 대한 부채, 그리고 은행, 부실 채권 이렇게 세 군데를 살펴보면서 이 세 군데가 어떻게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개인의 가장 큰 문제는 가계부채입니다. 처음으로 천오백조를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만일 금리를 인상을 하고 부동산 가격도 떨어지게 된다면 부담이 증가하고 가계부채발 금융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가계부채 폭탄이 터질 것이라는 징조와 부동산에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현상이 곳곳에 감지되고 있는데요. 현재 경매 진행 건수가 이 년 오 개월 만에 최대로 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한 사람들이 견디지 못할 상황에 이르렀다는 것인데요. 이 의미는 곧 부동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기업들 역시 부동산에서 속속 발을 빼고 있는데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빌딩과 토지를 매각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안 좋게 돌아가고 있는데 아직도 부동산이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똘똘한 채다, 유동성이 공급이 된다, 강남은 불패다, 선진국과 비교해서 소득 대비 부동산이 싸다 라는 그래프를 가지고 집값이 오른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이것을 누가 믿을지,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지 조금 궁금합니다. 다음으로는 건설기업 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건설 투자 비중이 매우 높은데요. 일반 선진국에 비하면은 뭐 오, 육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건설업의 부채 역시 매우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 삼백 퍼센트가 넘는 기업들도 눈에 보입니다. 하지만 저 부채 비율이 저는 조금 의심스러울 때도 있는데요. 꼭 분식회계를 저질렀다, 잘못을 저질렀다 라기보다는 조선과 건설이라는 특성상 공사기간이 길고 현금이 늦게 들어오는 특성상 뭔가 좋지 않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사기간은 긴데 현금이 늦게 들어온다. 일시적으로 현금이 부족해질 수 있는 상황에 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은행입니다. 현재 오 대 시중은행의 주택담보대출 잔액, 그러니까 개인들한테 집을 사라고 대출해준 잔액이 삼백칠십팔 조 약 팔천억 원 정도 됩니다. 거기에 전세자금 대출 잔액이 한 오십 조 정도. 이 금액은 물론 개인들이 다 갚으려고 하겠지만 만일 부동산이 떨어지거나 대출받은 사람이 상황이 악화가 된다면은 잘못하면 못 받을 수도 있는 부실 채권으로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부실 채권 비율은 매우 낮은데요. 하지만 경제 상황이 바뀜에 따라서 부실 채권 비중이 여기서 급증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되면 어느 한쪽만 어려워져도, 이 세 군데 중에 어느 한쪽만 어려워져도 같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개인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렇게 되면 도미노 현상으로 건설기업 역시 어려워지고 그 다음으로는 은행까지 여파가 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꼬인 실타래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다른 나라 사례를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일본이죠. 원인이야 어떻게 됐든 결과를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역시 천구백구십일 년 고점에서 하락하기 시작해서 아직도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잃어버린 이십 년이다 이렇게 뭐 얘기도 합니다. 일본은 그럼 과연 어떻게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이 하락하기 시작하자 일본 정부는 건설업을 부양하기 시작하는데요. 당시 일본 집권당인 자민당과 토건업자들이 강력한 유착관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정부에서 강력하게 지원해 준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도태돼야 할 기업들이 좀비가 돼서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는 그래프에 보신 것처럼 오히려 부동산 가격이 계속 하락을 하고 회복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일본과 다른 스웨덴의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웨덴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에 일본과 비슷하게 부동산 가격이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스웨덴은 일본 정부와 다르게 부동산이 하락하자 신속하게 부실 채권을 정리를 하고 거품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부양책은 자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려움에 빠진 투자자들을 구제하거나 투자의 실패에 대한 보상을 시행하지 않았는데요. 또한 문제를 일으켰다면 페널티를 부여하기도 했습니다. 구조조정이 이루어지고 부동산은 잠깐 안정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경제가 좋아지자 스웨덴 부동산 가격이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계속 꾸준히 상승을 했는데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히려 신속하게 정리하는 것이 부동산 가격 상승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계속 위기를 키워오고 있었는데요. 공부를 했거나 조금 높은 데 계신 분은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 되고 있는지를 잘 알고 계셨을 텐데 내 임기 안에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거나 혹은 하고 싶어도 너무 심하게 욕을 먹으니까 중도에 포기하거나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겁니다. 빚으로 연명을 해야 할지 한번 털어내고 도약해야 할지 선택의 시간이 온 것인데요. 우리에게는 그래도 아직 마지막 한 페이지가 남아 있습니다. 이 페이지를 일본과 같이 쓸지 스웨덴과 같이 쓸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요. 그래서 저는 경제위기가 지금 필요하다. 오히려 위기를 통해서 스웨덴 같이 한번 털고 다시 경제가 상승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